이번엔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하이퍼레인 코인의 최근 시세 흐름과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혹시라도 하이퍼레인 보유 중이시거나 매수 타이밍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금일 하이퍼레인의 가격은 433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이고요. 당일 고가는 447원, 저가는 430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940만, 거래대금은 41억 원대로 나타나며 거래량 자체는 활발하지만 방향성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죠. 차트 흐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현재는 4시간봉 기준으로 중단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눈에 띄는 건 최근 몇 차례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윗꼬리를 달고 눌리는 모습이 반복되면서 매도 압력이 여전히 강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8월 22일과 23일 사이 거래량이 폭발하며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바로 눌렸고 이후 다시 450원 아래로 내려온 상황에서 430원 지지선 근처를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 측면에서도 현재 캔들 대비 거래량은 54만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지만 과거 급등 시기 거래량 대비해서는 뚜렷한 매수세 유입으로 보기엔 다소 부족합니다. 즉 저점 매수세는 유입되고 있지만 아직 추세 전환을 주도할 만큼 강한 매수세는 아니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이퍼레인은 기본적으로 AI와 메타데이터 기반 블록체인 플랫폼을 지향하는 프로젝트로 웹3 생태계 내 다양한 디지털 자산들과 실시간 연동되는 탈중앙화 오라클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올해 초엔 자체 DApp 확장과 파트너십 발표 등으로 큰 상승세를 보였지만 이후 전반적인 알트코인 약세 흐름과 맞물리면서 큰 조정을 겪었죠. 최근 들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체 AI 모듈을 업그레이드하면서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의 신뢰성과 실시간 처리 능력을 개선했다는 소식이고, 다른 하나는 일부 글로벌 거래소의 신규 상장 가능성에 대한 커뮤니티 루머가 돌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후자의 경우 아직 공식 발표는 없는 상태이며 일종의 기대감에 의한 시장 반응일 가능성이 크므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킹 보상 정책 개편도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이퍼레인은 최근 일정량 이상 보유자에 한해 스테이킹 이율을 상향 조정했고, 이를 통해 장기 홀더를 유도하고 토큰 유통량을 줄이려는 시도가 엿보였죠. 하지만 이 또한 단기적 시세 반등으로 연결되기보다는 중장기 프로젝트 안정성과 연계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 측면에서 보자면 현재 구간은 중장기 박스권 하단부 테스트 구간으로 보입니다. 특히 430원은 6월 말부터 수차례 지지와 반등이 나왔던 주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지점이 깨지지 않고 버틴다면 다시 한번 450에서 475원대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430원이 이탈될 경우 심리적 지지선인 400원 초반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므로 손절 및 재진입 전략을 유연하게 준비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보면 5일선과 21선 모두 하방으로 꺾여 있고 61선과의 데드 크로스 형태가 완성된 상태입니다. 즉 단기 기술적 반등보다는 중장기 눌림 구간 진입으로 보는 것이 현실적인 해석입니다. 하지만 과거 사례를 보면 하이퍼레인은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는 시점에 급등하는 패턴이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포착하고자 하신다면 거래량 급증 시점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유의하셔야 할 점은 변동성입니다. 현재 하이퍼레인은 시총 대비 거래량이 과도한 날이 많고 몇몇 고래 지갑의 이동만으로도 가격이 쉽게 출렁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단타보다는 눌림 구간에서 분할 매수 후 중기 목표가 구간인 475원, 500원 부근을 전략적으로 노리는 접근이 보다 안정적입니다. 정리하자면 하이퍼레인은 아직 명확한 상승 추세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지지선인 430원을 지켜주는 흐름이 유지된다면 단기 반등 가능성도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향후 호재 뉴스나 거래소 이슈, 그리고 CCIP 기반 오라클 시스템 업그레이드가 실제 성과로 이어질 경우엔 한 단계 level up된 상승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010-9959-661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6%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5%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010-9959-6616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20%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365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